미국 안 가기로 했다면서. 근데 이렇게 짐을 다 싸야 되겠어?
미국은 안 가더라도 이 집은 나가야지. 우리 이혼했잖아.
장모님도 친구들 댁에 지내시고 당신하고 지낼 데도 없잖아.
당분간 봉선이네서 지내기로 했어.
봉선 씨네 단칸방 아니야? 그 좁은 데서 둘이 어떻게 지내? 그러지 말고 내가 당신 지낼 만한 방 하나 알아볼게.
필요 없어. 방을 구해도 내가 내 힘으로 알아서 구할게. 아, 그리고 나 이제 당신 여보 아니야.
언니, 정말 가는 거예요?
그럼 가야지. 이혼한 마당에 뭐 한 방 쓸 순 없잖니?
엄마.
짐은 다 챙긴 거지? 괜히 뭐 두고 갔다고 그러면서 또 오고 그러지 말고 가져갈 때 싹 다 가져가.
제 짐은 이게 다예요. 소윤이 물건은 제가 나중에.
소윤이 물건 걱정을 왜 네가 해? 우리 핏줄 우리가 어련히 잘 알아서 거둘까?
엄마, 소윤이 양육권 언니한테 있잖아.
양육권이고 뭐고 간에 다 나아서 태어나면 소윤이 우리가 데려올 테니까 그런 줄 알아라.
간병인 필요한 지금은 모른 척 놔두셨다가 나중에 다 나으면 그때 소윤이 데려가시겠다 그 말씀이세요?
뭐?
지금이든 나중이든 소윤이 제가 키워요. 소윤 아빠하고도 그 문제는 그렇게 하기로 했으니까 다른 말씀 마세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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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저, 저, 제 마지막이라고 막말하는 것 좀 봐라.
막말하는 건 엄마지. 오빠 잘못으로 이혼하는 건데 언니한테 마지막까지 꼭 그렇게 정없이 얘기했어야 돼?
이제 그럼 남인데 정 떼야지. 응? 네 말대로 좋게 헤어지는 것도 아닌데 그럼 뭐 파티라도 해줘?
환영해, 정임아! 어서 와.
고마워, 봉선아.